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토익 선생님 정재현입니다. 자, 오늘 이천십육 년에 있을 신토익이 발표되었습니다. 열한 시에 일본과 동시에 이제 기자회견이 있었고요. 그래서 발표가 됐는데요. 당연히 여러분께서는 아마 좀 궁금하시겠죠? 내년에 토익이 바뀐다는데 어떻게 바뀌는 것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 물론 내년 신토익 시작하기 이전에 토익을 끝내는 것이 좋겠습니다만, 그러나 당연히 토익이 바뀌었는데 알려드리는 것은 저의 의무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어떻게 이천십육 년에 토익이 바뀌게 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서 학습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요. 자, 우선 첫 번째, 유형하고요, 문항수의 차이가 있어요. 우선 현재는 보시면 물론 전체 문제는 합계는 백으로 똑같아요. 지금 보이시죠? 네, 그런데 파트 파이브가요, 사십 문제에서 삼십 문제로 줄어요. 파트 식스가 문제가 네 문제가 늘어요. 열두 문제에서 열여섯 문제로 늘어요. 그리고 파트 세븐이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스물여덟 문제 싱글은 인데 스물아홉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다중지문이죠. 어, 두 개나 세 개, 이제 트리플 지문까지 나오는데요. 하는 그 부분이 전체 합해서 다섯 문제가 늘게 됩니다. 그래서 파트 파이브는 열 문제가 줄고, 파트 식스는 네 문제가 늘고, 파트 세븐은 여섯 문제가 느는, 그죠? 그럼 뭔가 딱 느낌이 오지 않으세요? 어떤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뭔가 바로 빈칸 앞뒤만 딱 딱 봐서 풀리는 문제수는 줄이겠다. 뭔가 전반적으로 해석이 가능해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수를 늘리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해서 학습할 것인가? 학습의 방향, 그 키포인트는 무엇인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파트 파이브예요. 마흔 개에서 삼십 개로 바뀌는데 유형의 변화는 전혀 없어요. 문법하고 어휘가 섞여서 출제가 그대로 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시간 보세요. 물론 이게 토익위원회에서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풀어야 됩니다라고 얘기한 건 아니지만, 그러나 아주 논리적으로 계산을 해보았을 때 전체적으로 알씨 파트의 좋은 점수를 얻기 위해선 이 정도 시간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사십 문제 이십삼 분도 사실은 그렇게 넉넉한 시간은 아니었는데 삼십 문제는 십이에서 십삼 분으로 더 빨리 끝내야 돼요. 왜냐하면 파트 식스, 파트 세븐에서 해석해야 되는 부분이 훨씬 많아져서 우리가 그 시간당 따지면 시간당 해석해야 되는 부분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파트 파이브에서 시간을 줄이지 않는다면 나중에 그 나머지 파트에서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어떻게, 그죠? 저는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죠. 음. 짧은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감소됐기 때문에. 근데 이 감소된 서른 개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지 그게 핵심이 될 거예요. 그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파트 식스입니다. 변화가 커요. 그냥 보면 변화가 안 큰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이게 원래 기존은 몇 문제냐면 한 passage에 세 문제가 나오잖아요. 어, passage의 개수는 안 변해요. 네 개가 나와요. 네 개의 passage가 나오는데 그러나 한 passage당 문제의 개수가 달라져요. 원래는 세 개인데 신토익은 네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개 유형은 기존 유형하고 똑같습니다. 기존 유형은 뭡니까? 빈칸이 중요하죠. 빈칸이 중요하죠. 그래서 빈칸 앞뒤만 봐도 풀리는 문제도 있고 아니면 길게 읽어야 빈칸이 있는 문장만 봐서 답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앞에 문장, 그 뒤에 문장 읽으면 답이 빡 보이는 것이 파트 식스의 정석이었어요. 그게 기존 유형이고 항상 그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어왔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 나머지 추가되는 한 문제입니다. 얘 성격을 한번 볼까요? 지금 뭐라고 돼 있어요? 지문 전체 내용을 알아야 된다. 응? 전체 내용을 파악해야 되는 거다. 논리력이 필요하다. 뭔가 앞뒤를 따지는 논리력이 좀 더 강화가 됩니다. 도대체 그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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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형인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샘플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기존 유형이랑 같아요? 같아요. 같죠? 빈칸 비어져 있고 의미가 다른 단어가 나와 있고 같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기존 유형이랑 같습니다. 접속 부사나 접속사를 묻는 문제, 앞문장과 뒷문장의 의미상의 연결고리를 찾는 문제 똑같습니다. 이거 무슨 문제예요? 문법 문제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가 추가가 됩니다. 어떻게 돼 있어요? 보기가 문장이에요. A, B, C, D가 다 의미가 달라요. 다른데 어디에 빈칸이 지금 비어져 있나요? 지문의 특정 한 부분, 지금 이 문제는 마지막 부분이죠. 마지막 부분에 빈칸이 비어져 있고 어떤 문장이 들어가느냐 이걸 묻고 있어요. 그럼 이 문제를 풀려면 우리가 뭘 알아야 되죠? 이 빈칸이 비어있는 바로 앞문장만 딱 읽어보게 되면 그 문장 뒤에 어떤 문장이 나올지를 알 수 있을까? 그러면 사실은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전체, 응? 전체 지문을 다 읽어야지. 예를 들어서 지금 맨 끝이지만 지문의 한가운데 빈칸이 딱 비어져 있고 거기 들어가는 문장을 찾는 문제가 출제가 된다면 앞에 부분 다 읽어주고 뒤에 부분 다 읽어주고 논리 전개를 따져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나머지 기존 유형의 세 문제 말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싹 다 읽어야 돼요. 독해량 자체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결국은 시간 관리가 더더욱 중요해지는 그런 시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제가 파트 세븐은요, 또 다른 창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어, 전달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파트 오, 식스에 대해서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러나 저는 이 얘기는 하고 싶어요. 시험엔 전략이 있어요. 음, 단순히 찍기 유형하고 전략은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전략을 가감없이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은 그냥 열심히 공부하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나 그 이전에 한번 현명하게 생각해보자. 지금 내가 토익을 공부하고 있다면 신유형이 나오기 이전에 토익을 끝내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겠죠. 당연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서 우선은 끝내시고요. 그러나 신 또 토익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될 때는 또 그에 맞게끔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좋습니다. 앞으로 계속 토익에 관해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것이고, 그리고 그 다중지문이죠. 어, 두 개나 세 개, 이제 트리플 지문까지 나오는데요. 하는 그 부분이 전체 합해서 다섯 문제가 늘게 됩니다. 그래서 파트 오는 열 문제가 줄고, 파트 식스는 네 문제가 늘고, 파트 세븐은 여섯 문제가 느는, 그죠? 그럼 뭔가 딱 느낌이 오지 않으세요? 어떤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뭔가 바로 빈칸 앞뒤만 딱 딱 봐서 풀리는 문제수는 줄이겠다. 뭔가 전반적으로 해석이 가능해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수를 늘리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해서 학습할 것인가? 학습의 방향, 그 키포인트는 무엇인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파트 오예요. 마흔 개에서 서른 개로 바뀌는데 유형의 변화는 전혀 없어요. 문법하고 어휘가 섞여서 출제가 그대로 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시간 보세요. 물론 이게 토익위원회에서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풀어야 됩니다라고 얘기한 건 아니지만, 그러나 아주 논리적으로 계산을 해보았을 때 전체적으로 알씨 파트의 좋은 점수를 얻기 위해선 이 정도 시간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사십 문제 이십삼 분도 사실은 그렇게 아니면 길게 읽어야 빈칸이 있는 문장만 봐서 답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앞에 문장, 그 뒤에 문장 읽으면 답이 빡 보이는 것이 파트 식스의 정석이었어요. 그게 기존 유형이고 항상 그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어왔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 나머지 추가되는 한 문제입니다. 얘 성격을 한번 볼까요? 지금 뭐라고 돼 있어요? 지문 전체 내용을 알아야 된다. 응? 전체 내용을 파악해야 되는 거다. 논리력이 필요하다. 뭔가 앞뒤를 따지는 논리력이 좀 더 강화가 됩니다. 도대체 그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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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형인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샘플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기존 유형이랑 같아요? 같아요. 같죠? 빈칸 비어져 있고 의미가 다른 단어가 나와 있고 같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기존 유형이랑 같습니다. 접속 부사나 접속사를 묻는 문제, 앞문장과 뒷문장의 의미상의 연결고리를 찾는 문제 똑같습니다. 이거 무슨 문제예요? 문법 문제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가 추가가 됩니다. 어떻게 돼 있어요? 보기가 문장이에요. A, B, C, D가 다 의미가 달라요. 다른데 어디에 빈칸이 지금 비어져 있나요? 지문의 특정 한 부분, 지금 이 문제는 마지막 부분이죠. 마지막 부분에 빈칸이 비어져 있고 어떤 문장이 들어가느냐 이걸 묻고 있어요. 그럼 이 문제를 풀려면 우리가 뭘 알아야 되죠? 이 빈칸이 비어있는 바로 앞문장만 딱 읽어보게 되면 그 문장 뒤에 어떤 문장이 나올지를 알 수 있을까? 그러면 사실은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전체, 응? 전체 지문을 다 읽어야지. 예를 들어서 지금 맨 끝이지만 지문의 한가운데 빈칸이 딱 비어져 있고 거기 들어가는 문장을 찾는 문제가 출제가 된다면 앞에 부분 다 읽어주고 뒤에 부분 다 읽어주고 논리 전개를 따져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나머지 기존 유형의 세 문제 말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싹 다 읽어야 돼요. 독해량 자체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결국은 시간 관리가 더더욱 중요해지는 그런 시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토익 선생님 정재현입니다. 자, 오늘 이천십육 년에 있을 신토익이 발표되었습니다. 열한 시에 일본과 동시에 이제 기자회견이 있었고요. 그래서 발표가 됐는데요. 당연히 여러분께서는 아마 좀 궁금하시겠죠? 내년에 토익이 바뀐다는데 어떻게 바뀌는 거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 거지? 물론 내년 신토익 시작하기 이전에 토익을 끝내는 것이 좋겠습니다만, 그러나 당연히 토익이 바뀌었는데 알려드리는 것은 저의 의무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어떻게 이천십육 년에 토익이 바뀌게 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서 학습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요. 자, 우선 첫 번째, 유형하고요, 문항수의 차이가 있어요. 우선 현재는 보시면 물론 전체 문제는 합계는 백으로 똑같아요. 지금 보이시죠? 네, 그런데 파트 파이브가요, 사십 문제에서 삼십 문제로 줄어요.
파트 식스가 문제가 네 문제가 늘어요. 열두 문제에서 열여섯 문제로 늘어요. 그리고 파트 세븐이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스물여덟 문제 싱글은 인데 스물아홉 문제가 되는 게 넉넉한 시간은 아니었는데 삼십 문제는 십이에서 십삼 분으로 더 빨리 끝내야 돼요. 왜냐하면 파트 식스, 파트 세븐에서 해석해야 되는 부분이 훨씬 많아져서 우리가 그 시간당 따지면 시간당 해석해야 되는 부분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파트 파이브에서 시간을 줄이지 않는다면 나중에 그 나머지 파트에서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어떻게, 그죠? 저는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죠. 음. 짧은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감소됐기 때문에. 근데 이 감소된 삼십 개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지 그게 핵심이 될 거예요. 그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파트 식스입니다. 변화가 커요. 그냥 보면 변화가 안 큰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이게 원래 기존은 몇 문제냐면 한 passage에 세 문제가 나오잖아요. 어, passage의 개수는 안 변해요. 네 개가 나와요. 네 개의 passage가 나오는데 그러나 한 passage당 문제의 개수가 달라져요. 원래는 세 개인데 신토익은 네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개 유형은 기존 유형하고 똑같습니다. 기존 유형은 뭡니까? 빈칸이 중요하죠. 빈칸이 중요하죠. 그래서 빈칸 앞뒤만 봐도 풀리는 문제도 있고.